됐다. 갈색.
어?
갈색 물고기.
이거 봤대, 이것도 나.
이거, 이거, 이거.
어? 아, 이거?
갈색.
이거?
갈색 물고기.
이거 걷었대?
이거 갈색. 갈색 물고기.
물고기 이거, 이거 뭐야?
어?
이거 뭐래?
걔는 아빠가 무슨 색인지 몰라.
이거 무슨 파란색? 이거는 무슨 색이야, 이거는? 이거 무슨 색이야?
어떤 거?
이거 하는
이거 살색.
파란색? 무슨 색 모르겠다, 무슨 색 거꾸로 했네.
엄마 기다린다.
엄마?
엄마 기다려. 출발.
나머지는 어떻게 해요?
다 그렸어, 이제.
어?
다 그렸다, 출발. 고맙습니다 하고 가자, 이제.
나머, 어?
고맙습니다 하고 가야 돼, 이제 엄마 울어.
아, 이거는 어떻게?
얘는 빨간색, 그럼. 빨간색 칠하자, 빨간색.
오빠가, 아, 좋았대, 아직 갔다 왔어. 왔대, 좋았대. 어디? 빨간색? 어디도?
빨간색, 다 빨간색.
어디는?
다 빨간색.
어디로?
다 빨간색. 빨리 칠하고 가야 돼. 사람들 다 간다.
어?
사람들 다 간다. 빨리 가야 돼. 멋있다. 빨간색 잠수함이네.
또 빨간색.
끝, 출발.
이거 나머지는?
어떤 거?
이거는?
이거 어떡해.
이거? 여기? 여기는 주황색.
주황색? 주황색은
주황색.
어디?
어.
어디는?
다 주황색.
어디 아직도 주황색?
어.
어디는? 이거 어디 나이? 아, 시작.
출발, 이제.
이거는 나머지는 이거는 다 보여야 돼.
어? 다 한 거야.
어?
다 한 거야.
응? 다 하고 안 있대.
다 주황색으로 하는 거야. 엄마 기다린다. 엄마 울어. 빨리 가야 돼.
엄마?
응.
애기가 울어?
응. 출발.
이거는 나머지는?
어, 사랑이는 가져가자. 고맙습니다. 하자. 출발. 출발. 어, 아빠 가져갈게. 일로 줘. 와, 사랑이 잘 그렸다. 대단하다. 어, 어, 나가는 거다, 나가는 거다. 나가. 우와, 고래. 고래. 이게 뭐야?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세웠다.
물고기다.
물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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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기,
가자, 사랑아, 이제. 엄마한테 가자. 엄마한테 가자. 출발. 어, 놓고 와. 가자. 엄마한테 가자. 엄마 어딨어? 어? 사랑아. 이거 바꿔주세요. 해. 사랑아, 사진 주세요. 해. 이거 사진 주세요. 해. 사진 주세요. 해. 어? 아니야, 사랑. 사랑아, 사진 주세요. 사진. 그냥 사진, 네. 주세요. 네?
같이 있었어요?
아, 네네.
열어보세요.
사랑해 볼까?
열어보세요.
짜잔. 근데 저희가 지금 돈을 안 가져와서 이것만 해야 될 것 같아요. Thank you. 어? 이거 돈 넣어야 되나 봐, 사랑. 아빠 돈 안 가져왔는데. 이게 뭐야, 근데? 우와. 어? 아빠, 엄마한테 가서 돈 주세요 하자. 어? 가자. 엄마한테 출발. 일로 와. 엄마한테 가자. 내려와. 내려와. 하나, 하나, 빨리 빨리. 하나, 아빠한테 와. 하나, <laughs> 하나, 둘, 셋. 그렇지. <laughs> 무서웠어?
옆으로 빠져서 올라가면
무서웠어? 사랑이가 사진 받아왔네. 그림도 그렸네.
어, 가자 이제. 하나, 둘, 셋, 으짜. 하나, 둘, 셋, 으짜. 잘했다. 엄마한테 가자. 엄마 어딨나? 엄마 어딨나? 엄마 보러 가자. 엄마 어딨지? 잠깐만. 엄마가 일로 사랑 빨리. 와, 우리 저거 봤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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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돌고래, 꼬리.